자, 다음은 백육십 쪽 필수예제 오 번. 여기를 조금 더 공들여 볼게요. 우리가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x, y라고 하는 함수를 각각 x는 t sin t, y는 일 마이너스 cosine t랍니다. 그러니까 x가 ft 함수가 나왔고 g가 다시 y가 gt 함수가 나온 상황이 됐겠죠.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첫 번째 일 번 t가 이분의 파이일 때의 속도와 속력을 물어봤네. 자, 그럼 좀 더 부연 설명. 우리가 이 속도라고 하는 거는 일명 아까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? 벡터라는 값을 얘기했었죠. 벡터. 그럼 이 벡터라고 하는 거는 사실 무엇을 뜻하냐면 물리 쪽에 소속되어 있어요. 얘가 그 힘이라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방향까지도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벡터라고 부릅니다. 힘과 방향이 전부로 작용하는 거. 그랬을 때 실제로 보여줄 게 이 속도라고 하는 거의 요소가 우리가 이 친구가 위치 함수에 대한 x, y로 주어졌을 때 그것의 속도에 대한 함수는 이 f t, g t가 어, 속도에 대한 함수가 될 거라고 했었어요. 미분이니까. 그럼 이 친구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옵니까? 일 빼기 코사인 t. 그리고 이 친구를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옵니까? 사라지고 sin t가 나오게 되겠네. 그치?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보면 새로운 함수로 주어졌고 내가 여기다 이분의 파이를 넣어볼까요? 그럼 이분의 파이를 넣게 된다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얼마가 나옵니까? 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일 나오죠? 그 다음에 sin 이분의 파이 얼마 나와요? 일. 이 일 일이라는 게 너희가 기억하는 순서쌍이 아니에요. 선생님 일 일은 그럼 뭐예요? 라고 한다면 너희가 요런 벡터 값입니다. X축으로 일만큼 갔을 때 Y축으로 일만큼 가는 이 두 개 힘의 작용이라고. 그러니까 마치 나타내자면 아까랑 곡선 커브를 똑같이 그려볼게. 지금 이렇게 곡선 커브를 해. 곡선 커브를 가. 그럼 이게 속도계에서 이게 드리프트를 했다고 생각하면 내가 요쪽 점에서 이쪽 점에서 속력이 있을 거 아니야. 속, 속력이 있을 거 아니야. 이 속력이라고 하는 건 방향 빼고 힘의 작용밖에 없다고. 방향 빼고. 아, 나는 그럼 여기서 약간의 느낌은 아, 나한테 가해지는 압력이, 나한테 가해지는 그 힘의 작용이 아, 이 속력만큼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간단하다고. 근데 이 실제로의 힘이 뻗어나가는 방향이 있을 거 아니야. 너희가 그냥 이러고만 있으면 내가 힘이 몇만큼 줬는지 어떻게 알아? 내가 이거를 때려야지만 얘한테 힘을 작용하는 거잖아. 그럼 이게 요로 갈지 요로 갈지 요로 갈지는 각각의 방향마다 다 다르죠. 그런 것처럼 내가 이 드리프트를 쫙 할 때 여기서 아, 힘이 작용하는 건 알겠는데 그게 그럼 어디로 뻗어날 거냐면 일로 간다는 거야. 왜? 드리프트가 힘의 작용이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일로 갈 거 아니야. 일로 간다는 거야. 그런 속력이 작용할 거라고, 여기로 가는 게. 이해하니? 너희가 당장 달려간다 해도 거기서 멈춰서 하면 선이 안, 안 서잖아. 튕겨져 나가는 힘이 있잖아. 그게 뭐야? 우리가 말하는 관성이잖아. 그런 거가 물, 물체에 기본적으로 작용을 한다고요. 마찬가지야. 너희가 이 위치라고 하는 내용 속에서도 얘네가 어찌됐든 움직이고 있을 거잖니. 그럼 이 움직이는 상황에서 이전의 내용은 앞으로 갈 때, 뒤로 갈 때 그 앞으로 가는 방향이 단방향밖에 없잖아. 단방향. 그러니까 이때는 뭐인 거냐면 방향이라고 하는 게 그냥 부호로 끝난다고. 플러스의 부호, 마이너스 부호. 이해하겠니? 근데 이제 얘네들이 복합적으로 들어왔네? 이 앞뒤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앞뒤 좌우가 왼쪽 오른쪽이 나옴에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간다는 거야. 커브길 돌듯이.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고. 그럼 그 다양하게 나오는 거 안에는 많은 힘이 작용이 되겠죠? 그랬을 때 이 일 콤마 일인 거는 벡터 값인 거야. 오른쪽으로 일, 위쪽으로 일만큼 작용하는 이 힘이 작용이 될 거라는 거고. 됐니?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서 음 속도는 그러면 일, 일이겠구나. 일 콤마 일의 속도가 작용이 돼요. 근데 나는 이게 속도라고 취급이 되니 여러분들의 그 머릿속에서 어? 이게 여태껏 속도라고 하는 친구였나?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, 아씨 속력으로 말해줘, 힘만 말해줘 해서 이 속도의 크기를 힘에 대한 요소로 속력으로, 역이잖아, 역, 역. 속력으로 만들어, 만들어준다면 어떻게? 이걸 마치 영 콤마 영과의 거리를 구하듯이 이, 이게 힘의 작용이거든, 루트 이. 이 두 개에 대한 나중에 뭐 이 콤마 이가 나오면 길이가 길어지겠죠? 요거의 힘도 이만큼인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? 루트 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. 이게 속도가 된 거고 이 친구가 속력이 되는 겁니다. 신기한 물리 세상이죠.
근데 놀라운 건 이게 기본이야. 물리에서 너희 벡터 가지고 벡터 이 문제 물어볼 것 같아? 그리고 이 벡터 가지고 뭐 하냐면 이 브이 원 벡터, 브이 투 벡터를 가지고 더하고 빼고 내적 외적이라고 하는 그 힘의 작용들이 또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런 게 나오는 거야. 너희가 나중에 기하 파트를 배우거나 공대에 가면 이런 평면 도형에서 평면 도형에서 이 평면 도형에 네, 이 수직이 되는 법벡터가 있습니다. 그런 걸 배우면 이 평면을 정의하기가 쉬워. 왜? 이 법벡터 안에 수직이 되는 건 전부 다 평면이 되겠네. 이걸 모으면 평면이 나와. 법벡터가 돼. 그 법벡터를 나타내는 게 내적의 합, 내적의 그 내적이라고 하는 그 순서쌍들의 곱들의 법칙이 있거든. 내적이 영이 되면 법벡터 수직이 돼. 그런 식의 기하의 원리가 있습니다. 어, 기하 있죠. 어, 배우고 있어? 아, 끝났어? 어, 그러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야. 근데 아마 평면 쪽에 대한 내용은 많이 안 나올 거야. 이게 교육과정에서 제외된 걸로는 알고 있는데 모르겠다? 그러면 이 친구들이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되면 뭐냐면 어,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어, 순서쌍들이 이런 F, G, Z까지 가. Z까지 가. 그럼 이런 거 말해줄 수 있는 거야. 스프링. 그럼 이 순간에 구십 도가 되는 힘의 작용도 구할 수가 있어. 이런 약간의. 이래 되면 이제 너무 어려워지는 거지. 이건 나도 잘 몰라. 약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곡률들이 있죠. 이런 곡률들. 이런 곡률들. 이게 세밀하게 설계가 되면 그 안에는 엄청난 많은 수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우리가 유리병, 도자기 이렇게 유려하잖아. 그럼 그 유려한 거를 만약에 컴퓨터의 입체 도형으로 입사를 이게 투영한다 치면 너희가 지금이야 레이저 쏘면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 레이저를 어떻게 평, 그 컴퓨터 안에 있는 그쪽 친구로 투사를 해볼래? 맞잖아. 그 안에는 얼마나 많은 이런 코딩들과 작업들이 있었겠니? 생각해봐, 너희가. 그런, 뭐 해야 될까? 그냥 지금에야 이 물체를 사진 찍고 그 사진 옆으로 캡처하면 되겠죠? 생각하는데 그게 그러면 정확합니까? 라고 한다면 정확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잖아. 그걸 쓰리디 프린팅기 혹은 쓰리디 내용으로 간다고 하면 그 곡선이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, 그럼 그 곡선들이 이런, 이런 곡선들이 각각의 이런 얼마만큼의 힘의 작용이 만들어졌는가를 알아봐야 되는데, 물론 우리가 할, 할 건 아니야. 다 되어 있어. 수학자들이 다 만들어 놨다고. 너희가 잘 쓰기만 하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코딩만 배우는 게 그러한 뜻인 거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좀 말이 나오면서 이거에 대한 깊은 내용은 나도 잘 몰라. 그냥 그러려니 하는 듯한 느낌만 알고 있는 거지.
그래서 머리가 빠지는 겁니다. 이런 걸 배우면 오, 머리가 한, 한 가닥씩 날아가는 거지. 지식 습득 오알 머리 한 가닥 샥 날아가는 거야. 자, 그럼 계속 가봅시다. 우리가 두 번째 문제는 뭐가 되는 거야? 가속도와 가속도의 크기. 그럼 얘도 어떻게 되겠니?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친구를 얻기 전에 가속도에 관한 함수가 필요하네. 미분을 한 번 더 해주는 겁니다. 미분을 한 번 더. 그럼 얘 미분을 한 번 더 하면 에프 투 프라임 티는 어떻게 된다? sin t가 되는 거고 <clears throat> 지 투 프라임 티는 어떻게 되는 거다? cosine t가 되는 거겠죠? 그러면 우리가 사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루트 이. 그럼 얘가 바로 그 순간의 가속도. 도는 이제 벡터 값이 되는 거고. 그럼 우리가 이 점에 대한 점과 점의 크기를 구해낸다면 이거의 제곱 사분의 이, 이거의 제곱 사분의 이 더해주면 일, 루트 일 나오네. 루트 일은 얼마? 일이라는 속 가속도의 크기가 나온 거야. 되나요? 이게 우리가 좀 있어 보이는 말로 스칼라 값입니다. 스칼라 값, 크기, 방향 없이 그 벡터의 값, 그 크기, 힘만 나온 거. 됐니? 오케이.